자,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할 컨텐츠는 스태거윙 헬캣의 고급 미션 봅시다. 스텔스네요. 스텔스는 일명 뭐랄까요, 누워서 떡 먹기죠. 하지만 가끔 누워서 떡 먹다가 체할 수 있으니까, 네, 제가 지금 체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 미션은 스태거윙 헬캣의 고급 미션. 미션의 과제는 스텔스군요. 스텔스는 다들 대부분 연습을 많이 하셔서 누워서 떡 먹기겠지만 가끔 누워서 떡 먹다가 체하기도 하니까 한번 살펴만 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가운데 번개, 좌측 번개, 우측 번개, 그 다음 가운데 번개, 우측 번개, 좌측 번개가 나오겠네요. 자, 이렇게 번개가 6발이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인증 미션이다 보니까 한두 발 맞는다고 죽는 정도까지 막 피가 떨어지진 않습니다. 한 대 갖다 대볼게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많이 떨어지진 않죠. 그러니까 인증에서 스텔스가 나왔을 때 누워서 떡 먹다가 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총알을 한 방 맞으면 죽을까 하는 그런 걱정에, 왜 평소에 낮은 비행기로 12단계 하시다가 한 방 맞으면 죽는 거에 두려운 분들 있잖아요. 오, 이거 로켓까지 떨어지네. 근데 인증에서는 생각보다 총알 데미지가 별로 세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적기에 부딪혀가지고 내가 한 방에 팡 터지는 거나 로켓이나 번개를 맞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위협적인 건 없으니까 조금만 릴렉스 진정하시고 그냥 차분하게 몇 대 맞으면서 하셔도 됩니다. 적기에 부딪히지 않기, 그리고 로켓 맞지 않기, 번개 맞지 않기, 이 세 가지만 좀 신경 쓰시면 크게 다른 미션에 비해서 다른 공략이 필요 없어요. 번개도 제법 많이 떨어지네요. 아니, 번개가 아니라 로켓. <clears throat> 자, 현재까지 12포인트 획득했고요. 무난하고 스무스하게 움직여주면서 쇽 먹고 빠지고, 13포인트 2개 남았습니다. 뭔가 갑자기 몹이 좀 많아진 것 같은 기분 탓인가? 원래 이 몹이 스텔스에선 잘 안 나오는 몹인데요. 여기서 또 특별 출연하셨네요. 사실 지금 상태라면 그냥 이렇게 빙 둘러서 먹고 여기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죠. 몹들 다 지나갔으니까 레이더를 맘껏 돌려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통과. 뭐야, 왜 안 끝나? 통과! 아니, 왜 안 끝나요? 나 무서워. <laughs> 네, 끝났습니다. 이렇게 스텔스 미션이 떠주면은 좀 기분이 좋죠.